오늘의 매물은 대전 서구 탄방동에 위치한 신축급 4층 상가 주택 매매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만실 상태로 내부 영상이 없는 점 양해 바랍니다. 오늘의 매물 외관입니다. 건물 전면부는 대리석으로 마감하여 깔끔한 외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측배면은 미장스톤으로 마감하였습니다. 1층 외부에는 상가 1개 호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물 옆으로 차량 주차 3대 가능합니다. 주차장 뒤쪽으로 음식물과 분리수거함이 비치되어 있으며 화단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외벽에는 CCTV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동현관을 건물 안쪽에 설치하여 오천시에도 젖지 않는 구조입니다. 공동현관 보안은 디지털 방식이며 우편함이 함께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 안쪽 벽면은 대리석으로 마감하여 건물 외관과 잘 어울리는 인테리어이며 입주민 편의 시설로 무인 택배함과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물 외부와 내부 관리는 전문 관리업체에 위탁하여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타 매물 대비 임대 경쟁력이 있는 조건입니다. 내부는 1.5룸 2개 호실 구조로 1층 상가 1개와 1.5룸 2개, 총 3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닥면은 대리석 마감으로 튼튼하며 벽면은 타일 마감으로 깔끔합니다. 계단실 창문에는 방충문이 설치되어 있는 구조로 환기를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난간은 단조 마감으로 인테리어 되었습니다. 2층은 1.5룸 4개 호실 구성입니다.
계단실에는 보일러실을 설계하여 각 층 세대의 보일러가 모여 있습니다. 보일러 화재 시 큰 화재 예방이 되는 구조이며 난방 및 온수 사용 시 운전 소음이 없기 때문에 입주민 만족도가 높습니다. 3층은 2층과 동일한 1.5룸 4개 호실 구성입니다. 4층은 1.5룸 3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가를 포함하여 총 14개 호실을 운영하는 매물입니다. 옥상 계단실 일부는 창고 공간으로 활용 중이며 옥상 외부는 도어락을 설치하여 관계자 외 출입 제한으로 관리 중에 있습니다. 매물 정보입니다. 대지면적 약 64.37평, 연면적 약 119.44평, 주구조, 철근 콘크리트, 사용승인일 2020년 3월 25일. 본 매물의 매매 금액은 12억 5천만 원입니다. 총 보증금은 3억 8,800만 원이며 총 월세 468만원, 융자는 5억 3천만 원이며 금리 4.5%로 이자 약 198만원입니다. 실투자금 3억 3,200만원, 월수익 269만원으로 월 수익률 9.73%입니다. 현 시점 만실 상태로 매수 즉시 수익이 발생합니다. 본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